예, 한겨레신문 창간호입니다. 예, 1988년 5월 15일 발행했습니다. 발행했고, 예, 제가 어저께 한겨레신문 창간호를 공개하면서 아주 특이하고 조금 신기하다 해야 되나? 그런 내용이 있어가지고 오늘 다시 이 방송을 열게 됐습니다. 그걸 좀 소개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다름이 아니라 현재 미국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 책 광고가 한겨레신문 그 22면에 실려가 있습니다. 그 당시 신문은 보통 12면 또는 8면이었죠. 근데 36면을 발행한 거는 창간호니까 이렇게 이제 좀 많은 그 내용을 담은 것 같습니다. 22면에 그 22면 하단에 트럼프 대통령 그 책 광고가 실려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그거 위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을 찬찬히 다 보기 위해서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나중에 필요하면 뭐 라이브로 이 방송을 한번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굳이 한겨레 신문을 이렇게 공개를 하게 된 거는 그 진실을 보도, 우리 언론에서 제발 진실을 좀 보도해 달라, 진실 보도를 촉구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몇 해 전에 모 단체에서 박정희 대통령이 만주 사관학교를 가기 위해서 혈서를 썼다 하면서 1939년 3월 31일 만주신문이라 하면서 그 이제 쪼가리 하나를 공개를 했죠. 뭐 이런 신문을 공개를 한 게 아니고 뭐 파일, 이미지를 하나 공개를 했습니다. 그 뭐 또 조금 그 공개하는 그 측에서 뭐 착오가 있었는지, 그 당시 공개된 그 이미지도 두 가지 파일이었습니다. 한 가지는 그 자기들이 주장하는 그 내용 밑에 광고가 있는 게 있고, 한 가지는 없는 게 있고, 이래 두 가지 버전이 공개를 됐습니다. 그러면 이미 한 가지는 뭐 명백한 그 날조죠. 예, 그럼 나머지 한 가지도 자기들이 그 원본이 있으면 그걸 복사를 해가 왔다 하면 이렇게 제가 지금 한겨레신문 창간호를 공개하듯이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창간사 우리는 떨리는 감격으로 오늘 이 창간호를 만들었다. 세계에서 일찍이 이를 찾아볼 수 없는 국민 모금에 의한 신문 창간 소식이 알려지자 그간 수십 명의 외신 기자들이 찾아왔고, 우리 역시 억누를 수 없는 감격으로 전혀 새로운 신문의 제작에 창조적 긴장과 흥분으로 이날을 맞이하였다. 이렇게 공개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한겨레 신문이 이 순이 이제 한글만 이렇게 썼죠. 창간이 되면서 그 당시 대다수 신문들은 주요 그 단어 같은 거는 그 한문을 섞어서 썼습니다. 예, 근데 한겨레 신문은 이렇게 주요. 그리고 이 판화 뒷배경은 이제 백두산 천지로 알고 있습니다. 보시면 뒤쪽에 희미하게 여기도 지금 백두산이 이렇게 풍경이 실려 있네요. 오늘은 뭐 자세한 내용을 다 보여드리기 위해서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아 가지고 오늘은 22면에 실린 트럼프 대통령 책 광고를 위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주요 기업에서 이렇게 광고를 많이 이었습니다. 뭐 여러 군데서 이었습니다. 삼성, 현대, LG, 포철, 뭐 금호, 대한항공, 뭐 여러 군데에서 롯데도 있고 있었습니다. 예, 뭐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그 만주신문 원본을 공개할 것을 촉구를 합니다. 그리고 그 만주사관학교 가는데 왜 일본 왕한테 혈서를 썼다 또 그렇게 얘기를 하죠. 만주 왕한테 썼다 하면 어느 정도 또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싶으지만은, 물론 만주라 하는 나라가 그 일본 놈들 도움을 받고 만들어진 나라이긴 하지만은 엄연히 그 만주 왕이 있었죠. 청나라 마지막 왕 부의죠. 있었고 세계 여러 나라하고 수교도 맺고 있었죠, 만주가. 그럼 만주는 오족 협화라 합니까? 몽고족, 만주족, 중국 한족, 조선족, 일본, 뭐 이래가지고 오족 협화라 합니까? 이래가지고 만들어진 나라죠. 물론 그 이제 도움은 뭐 일본 놈들한테 도움을 받고 했죠. 그리고 만주는 우리의 역사하고도 뗄래야 뗄 수 없는 나라고 땅이고, 그 만주 땅은 지금 중국 공산당들이 저렇게 차지할 아무런 이유가 없습니다. 얼마든지 우리가 진짜 뭐 남북 통일이 되고 다음에 나면 만주도 이제 우리가 중국 공산당으로부터 돌려받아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만주까지 우리가 통일하는 게 진정한 우리 이제 땅을 다 찾는 게 되겠죠. 그러면 지금 뭐 자좀, 촛불 자좀들이 한동안, 요즘은 좀 뜸하죠. 한반도 개혁하면서 막 흔들고 안 했습니까? 그거는 우리 민족, 우리 역사를 이 반도로 이제 축소시키는 거죠. 그놈들이. 그 중국 공산당 이놈들이 뭐 동북공정해가지고 막 밀어내고 있죠, 우리 역사를. 그거 동조하는 겁니다. 결국은 한반도기 흔들고 이러면 두 번 다시는 그런 짓을 하면 안 됩니다. 예?
예, 야구 제가 또 쓸데없는 소리를 했네요. 제가 참고로 편집 없이 보여드리겠습니다. 편집을 하게 되면 또 장난친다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보면 김대중, 김영삼 두 주요 정치인입니다. 아주 이분들이 영향력이 있는 분들이죠. 예, 제가 뭐 더 이상 언급을 안 하겠습니다. 좀 아쉬운 부분이 많습니다. 예, 동아건설 이렇게 지금 2면, 3면 이렇게 넘어갑니다. 예, 자세한 내용들은 나중에 언제 기회가 되면 제가 라이브로 한번 방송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한국하야그룹에서도 이렇게 광고를 했네요. 오늘은 도널드 트럼프, 여기 보면 여러 단체, 여러 관계자들이 이렇게 기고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극장 포스터가 이렇게 광고를 했네요. 예, 지금은 모르겠는데 그 당시 그 한겨레 신문에서는 스포츠란이 없었죠. 미주알, 해가 떠도 어두운 세상, 입이 있어도 말 못하는 세월, 이래가지고 오늘부터 저도 말 좀 하겠습니다. 어쩌면 오늘 지금 대한민국의 상황하고 상황을 나타내는 만평 같기도 합니다. 왜냐고요? 해가 떠도 어두운 세상, 지금 암담하죠. 대한민국 진짜 조국의 앞날이 양양합니다. 그리고 입이 있어도 말을 못하는 세상, 이것도 비슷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각종 방송이나 이런데 패널 이런 사람들 보면 전부 특정 편향된 자들만 나오가 있습니다. 뭐 그간말로 태극기를 대변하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탄핵 반대를 하는 사람들의 그 패널이 나와갖고 탄핵을 반대한다 하는 사람 봤습니까? 저그들끼리만 하는 거죠. 그러니 탄핵을 반대하고, 탄핵이 왜 반대냐면 그 사기 탄핵이기 때문에 반대를 하는 거죠. 대통령이 내란 위안이 아니면 탄핵이 될 수가 없는데 그 사기로 탄핵을 한 거죠. 가짜 태블릿 만들고 가짜 뉴스 카더라 카더라 추측해가지고 추측 가지고 처벌할 수 없습니다. 얼마 전에 그 윤석열 2개월 정지를 정지와 관련해 가지고 인용 판결을 하면서 그 판사가 그 추측만으로 처벌할 수 없다, 그런 문구가 들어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추측만으로 처벌할 수 없는 거는 상식의 문제입니다. 법 이전에. 예, 누가 그랬을 것이다. 그게 대표적인 게 박근혜 대통령 탄핵할 때 뭐 경제공동체 묵시적으로 청탁했다. 추측 아닙니까 그게?
묵시적으로 어떻게 청탁을 합니까? 그리고 남인데 어떻게 경제 공동체가 됩니까? 그러니까 사기 탄핵이라는 거죠. 그 진실을 보도 안 하면 그 언론으로서 가치가 없습니다. 왜곡 편파 조작하고 이러면 무슨 그 언론의 그 가치가 있겠습니까? 그 사기꾼 집단이지겠죠. 그렇게 되면 그 말 그대로 탄핵에 동조한 자들은 전부 사기꾼 집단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진실을 보도하지 않으니까 사기꾼들이죠. 대한항공에서 광고를 였네요. 이렇게요. 여기는 무슨 그 당시 민중에게 자유를, 민족에게 통일을. 야, 이런 참 저런 문구에 뿅 갔죠. 뿅 갔어요. 그 말 그대로 그 586이죠. 지금 586이라고 하죠. 지금 50대, 60, 80학번, 80년대 학번, 60년대생 뭐 이랬죠. 그때는 386 이렇게 했죠. 386, 30대. 차, 이 당시에는 뭐 그 사람들이 20대네요. 20대. 그렇죠. 지금 그 비서실장도 하고 참 유명했죠. 그 림모모, 그 막 쥐명수배도 되고, 그 막 여학생들이 완전히 참 그런 시절을 보면 참 어이가 없습니다. 정말 지나고 보면 한국 사회 어디에 와 있으면 어디로 가야 하는가? 창간기념 특집 좌담 이래가지고 백낙청, 이부영, 김대하 이분들이 이제 좌담을 하기도 했네요. 이거는 멤버 카드죠. 신용카드죠. 이게. 예, 이거는 미문화원. 참, 이것도 유명한 사건입니다. 여기 뭐 많은 분들이 희생도 되기도 했죠. 경찰분들이 불 질러 가지고 거기서 시위하는 그 학생들이 불을 질러가 경찰들이 그 죽기도 희생이 되기도 하고 그랬죠. 엄청난 사건입니다. 아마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해태에서도 이렇게 광고를 했네요. 주식회사 하림. 자전거 만드는 회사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법무사에서 책 광고, 한국 바이엘 약품에서 아스피린 광고. 여기는 교수들이 광고를 했네요. 예, 뭐 유명한 교수들이 있겠죠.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에 기회에 이영희 한양대 교수 먼저 사상적 평형을 회복하자고 하겠습니다.
현대에서 전면 광고를 했습니다. 오래 다시 서서 이 사진도 유명한 사진이죠. 그때 5월 15일이니까 며칠 있으면 그 다가올 5.18과 관련해서 이렇게 또 이렇게 요 꼬맹이가 이렇게 성장했다 이렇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한국 야쿠르트에서 광고를 했습니다. 이렇게 책 광고를 이렇게 또 몇 개 들었네요. 미란타, 이분은 그 배우 송일섭이요. 그렇죠. 노동통제 실상은 이렇다. 이렇게 뭐 개인이 광고를 내기도 하고, 예, 가톨릭 농민에서도 광고를 했네요. 여기는 학생회에서, 총학생회에서 이렇게 광고를 했습니다. 꺼지지 않을 자유언론의 횃불, 한겨레여 너 우리와 함께 영원하여라. 예, 고문 없는 나라에 살고 싶다. 예, 이거는 좀 있어서는 안 되겠죠. 고문 같은 게 정말로 인권을 말살하는 겁니다. 지금도 막 태극기 집회 그 관련해서 많은 인사들이 잡혀 들어가고 했죠. 무슨 전 정권에 있었던 사람 적폐로 막 몰이해가지고 많이 잡아넣고 했죠. 그러면 안 됩니다. 그리고 뭐 재판, 뭐 죄가 있나 없나 또 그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고 합니까? 그런 것도 없이 일단 잡아넣고 보죠. 박근혜 대통령도 일단 잡아넣고 지금 죄를 묻고 있는 그런 상황 아닙니까? 아, 그러면 안 됩니다. 예? 그러면 안 돼요. 아, 예, 여기 드디어 제가 오늘 소개시키고자 하는 트럼프 책 광고가 실려가 있습니다. 아메리카의 꿈, 재계의 새 우상, 트럼프. 거래의 기술, The Art of the Deal 이래가 있네요. 아이아코카의 명성을 앞지르는 42세의 사업천재, 미국의 대통령감으로 지목받는 도널드 트럼프. 야, 그 당시에 대통령감 이래가지고 어떤 그게 있네요. 야, 이 사람은 그때부터 어떤 그런 야망이 있었네요. 보니까 아메리카의 꿈을 실현할 새로운 우상으로 포춘, 비즈니스 위크, 뉴욕 타임즈 매거진 등의 표지 인물로 등장한 new star 트럼프의 인생과 사업 철학. 맨하탄의 45층 트럼프 타워, 아이고, 이게 좀 초점이 잘 안 맞네요. 초호화판 카지노 호텔, 보잉 727 전용기, 1억 불 요트, 프랑스제 헬리콥터, 침실 118개의 대저택, 파라다이스 섬 등의 소유자 트럼프. 참 대단하네요. 내 나이에 이보다 더 큰 것을 이룬 사람은 누구냐고 큰 소리를 치는 오만과 배짱의 사나이, 그가 지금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야, 참 도널드 트럼프. 참. 현재 지금 미국 또 부정선거와 관련해서 말들이 많죠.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그 부정선거 의혹 제기한 거 아직까지 지금 뭐 몇 달이 지났습니까? 아직까지 수개표, 검표라 합니까? 그걸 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통상 한 두 달 내로 어떤 그런 재판에서 재검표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 한다는 얘기를 못 들었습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판사들도 정신 차려야 됩니다. 좋은 머리, 예, 참 그런 공부를 참 해가지고 좋은 머리, 하늘로부터 좋은 머리 받아가 그런 맹석한 두뇌로 개인의 이익을 추구하고 어떤 촛불 자조미 겁이 나서 판결을 못한다 하면 차라리 그 참 옷 벗는 게 낫습니다. 그런 것 같으면 진실을 판결하고 정의의 편에 서기를 바랍니다. 판사들. 예. 예, 계몽사도 제가 예, 일단 뭐 자꾸 쓸데없는 소리를 하게 됐는데 트럼프 책 광고 이렇게 실렸다 한 걸 보여드리고, 예, 계몽사 이렇게 다음에 기회 봐서 또 자세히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 성경그룹 지금 SK죠. 전면 광고를 냈습니다. 금호그룹, 금호아시아나죠. 광고를 넣고 이쪽에 예, 여기는 이제 광주 그 5.18 당시 그 사진들 이렇게 실었습니다. 싣고 기아 프라이드에서 광고를 했네요. 한일그룹 광고였고, 럭키금성, 지금 LG죠. 럭키금성이 LG. 물론 몇 개로 분할이 됐죠. 럭키금성이.
신원, 이런 거 있습니다. 롯데에서도 이렇게 광고를 했습니다. 여기는 무슨 불매운동 관련해서 광고를 넣었네. 포항제철에서도 이렇게 광고를 넣었고. 야, 이분은 조훈현 있죠. 집념의 바둑 인생 조훈현 이래가지고 그 당시 세계 최고였었죠. 이분이 바둑에서는 최고였습니다. 아마 조훈현 이분 이전에는 일본이 바둑이 가장 셌었죠. 지금은 뭐 중국이 잘 뜹니까? 우리하고 중국하고 비등비등합니까? 제가 요즘은 바둑을 제가 예, 여기도 이렇게 뭐 단체에서 넣었습니다. 예, 제일 마지막에는 삼성에서 삼성그룹의 삼성 뭐 전자, 시계, 전관, 의료기기, 전기, 반도체 통신 뭐 이래가지고 항공도 있고 이렇게 광고를 이었네요. 삼성 별 모양적이 그 당시에 뭐 상표죠. 자기들 엠블렘이라고 합니까? 예, 이렇게 있습니다. 예, 제가 다시 뭐 촉구를 드립니다. 예, 우리 그 만주신문 박정희 대통령이 뭐 혈서를 썼니 하면서 그 만주신문 발표한 그 단체는 그 원본이 있으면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서 그런 뭐 그래픽 파일을 조금만 다룰 줄 아는 좀 똘똘한 초등학생도 만들 수 있는 짜집기 하고 합성해가 만들 수 있는 그런 걸로 농락하면 안 됩니다. 국민들을. 그러면 정말로 큰 벌을 받습니다. 예, 그러면 안 됩니다. 빨리. 그리고 그 원본이 없으면 아, 우리가 이 가짜를 했으니까 가짜 만주신문이니까 국민들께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그렇게 사죄를 해야 됩니다. 예? 그 원본이 있으면 이렇게 저희 밝은해 TV처럼 이렇게 영상을 촬영해서 보도 방송할 발표할 것을 진실을 발표할 것을 촉구를 드립니다. 안 그러면 그 단체는 사기꾼 단체, 사기꾼 집단이죠. 사기꾼. 우리 역사를 조작, 날조, 사기치고 이러면 안 됩니다. 그런 거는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진실이 진실한 사회가 되고, 그래야 우리 사회가 정의가 진짜 강물이 되어 흘러 넘치는 그 정의로운 사회가 됩니다. 거짓이 판을 치고 사기꾼 집단이 행세를 하고 이러면 안 됩니다. 가짜 태블릿 만들고 가짜 뉴스로 박근혜 대통령 탄핵할 때 봤죠? 전부 다 카더라 카더라 추측, 아무 점검 된 것도 없고 확인된 것도 없는데 그냥 추측만으로 마치 자기들이 옆에 있었던 것처럼 막 사기치는 거 봤죠? 그 전부 기자락 한 놈들, 방송 나와서 했던 그 교수락 한 놈 전부 사기꾼들이죠. 다 사기꾼들입니다. 예, 그 진실 이렇게 그 진실을 확인시켜 주지 않으면 다 사기죠. 거듭 촉구합니다. 만주신문 그 원본을 공개할 것을 촉구를 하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기회에 다시 창간호와 관련해서 방송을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